또 오픈남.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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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시 간판을 저희가 하나 만들어드렸어요.
너무 좋다. 이거 계속 달고 살아야겠다.
운영할 때만 잠깐. 아, 어, 진짜.
어, 어 진짜 좋다.
괜찮으시겠어요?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 얼른 들어오세요. 더워요. 너무 더워. 빨리 더워. 빨리 들어오세요.
아, 네네.
인사부터 여기 임주미 변호사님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남창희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니, 뭘 또 이렇게 갖고 오셨어요?
오셨더라고요. 제가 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이야, 또 이렇게.
우와.
오, 오,
김치 두 종류로.
와.
알타리 김치까지. 감사드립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진짜. 어, 일단 앉으시죠. 다 앉으시고.
아, 네.
예. 아, 이거.
근데 이런 선물이 진짜 이웃집 놀러 온 느낌.
어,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나 지금 이거. 이거 어차피 우리 다 같이 나눠 먹고 이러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그 항정살 수육이랑 모시조개 된장국을 준비했고, 그리고 밥이랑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천천히 일단 만들어 볼게요.
네.
<laughs> 웰컴 티를 먼저 한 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어제 타놓고 시원하게 좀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아, 실존하시는 분이었구나.
그래서
에이아이신 줄 알았는데. <laughs> 직접 손질하시는, 다 손질해서 다 이렇게 해놓으시는 건가?
<laughs> 그, 예, 예, 저한테 물어보셔도 돼요.
그러니까 그 <laughs> 지금
<laughs> 네, 제가 다, 네,
아, 죄송해요.
에이아이가 아니에요.
네. 이거는
와.
와,
입맛도 돋우시면서
너무 예뻐요. 이렇게 극진하게 대접을 <laughs> 성사
<laughs> 일단 천천히 드세요. 그거 왜냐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조금 걸리다.
<laughs> 천천히 드세요. <laughs> 수육을 하려면 이제 물을 좀 먼저 끓일게요.
너무 맛있어요.
오.
맛있어요?
손님 만족하십니다.
네. 사실 먹으니까 좀 긴장이 풀리네요.
<laughs> 변호사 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
아, 저는 삼 년 차입니다.
삼 년 차세요?
어.
공, 공부 열심히 하셨겠네요.
아, 공부를 진짜 열심히 했고요.
네. <laughs>
<laughs> 처음부터 공부를 잘했던 사람은 아니지만, 네네.
네. 어, 진짜요?
오.
뒤늦게 공부를 열심히 한 케이스예요.
오.
제가 대학도 삼수해서 갔고,
오.
방황을 하다가 로스쿨을 가야겠다 생각을 해서 스물아홉에 준비를 했어요.
어. 네네.
안 되면 삼십 대 백수가 된다는 마음으로.
<laughs> 로스쿨 들어가면 다 변호사 되는 거예요? 아니죠?
아니요, 그렇지는 않고 워낙 경쟁도 치열하고 공부량이 많다 보니까 휴학하시거나 자퇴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삼 년 완주를 했을 때 합격하시는 분들이 한 삼분의 이 정도?
네. 네. 어, 네네네.
아.
고기 질이 좋네요. <laughs> 고기 질이 좋아요.
질이 좋아요?
아, 질이 좋아요 지금. 색깔이 너무 색깔이 좋은데? 항정살 좋아하시죠?
너무 좋아합니다.
너무 좋아하시고.
네.
씹는 거를 드시고 싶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뭐 재판 일정이나 상담에 쫓기다 보면은 그냥 샌드위치나 샐러드로 그냥 때울 때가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앉아가지고 하루의 스트레스도 풀 수 있고 식감이 좋은 잘근잘근 씹을 수 있는 <laughs> 그런 메뉴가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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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laughs> 너무 좋습니다.
어떻게 메뉴 만족하시나요? 뭔가 밑에 깔아뒀던 거예요?
양파랑 뭐 대파랑 이런 거 좀 깔아보고 이제 청주 넣어가지고 이제 좀 냄새를 잡는 느낌으로.
음.
자, 일단 수육 준비는 다 끝났고 이제 이제 거의 뭐 <laughs> 끝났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laughs> 아, 이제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수육은 너무 사실 쉬운 음식이라서 예.
아. 오, 오.
아, 물에, 물에 그냥 찌면 되는 거니까. 그냥. 저는 찌는 방식으로 지금 오늘 하고 있고요. 이제 저는 밥을 또 하겠습니다. 밥도 갓 지은 밥이 맛있잖아요. 그래서 밥도 미리 안 하고 오시면 하려고.
맞아요.
와.
백미 좋아하시죠? <laughs> 좋아하시죠?
너무 좋아합니다.
어? 진짜 우리 오늘 생각해보니까 금요일인데 어떻게?
법원이 이제 휴정기가 일 년에 두 번이 있어요.
음.
여름에 한 번, 겨울에 한 번 있는데 그래서 변호사들도 휴정기에 맞춰서 쉬거든요.
네.
이번 주가 그 휴정기입니다.
아.
그래서 근데 딱 마침 저를
와.
어, 놀러 가셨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 오지 말고?
제가 사실 대만 여행을 가려고 준비를 했다가 여권을 못 찾는 바람에 여권을
네. 응? 무슨 소리야?
여권을 잃어버리셨어요. 원래 오늘이 대만 여행 가는 날이었던 거예요?
여권을 집안
어, 여권을 잃어버리셨어요?
네.
생각보다 많이 허술하시네요. <laughs> 제가 알던 변호사의 이미지랑은 너무 다른데요. 뭐 고객의 어떤 서류나 이런 건 놓치지 않으시죠?
아유, 저 일 아주 확실하게 합니다.
예. 예, 예.
<laughs>
<laughs> 저 모시조개 지금 이제 어제 해감해 놓은 거
아, 미리 해감을 해놓은.
와.
애들이 잘 뱉어놨나 볼게요. 어, 많이 뱉었네.
오.
음, 이렇게 혀도 내밀고. 어.
아, 어, 숟가락을 넣어놔요?
네, 숟가락을 넣어놓으면 해감이 더 잘 된다고 그래가지고 이 쇠, 쇠로 된 숟가락만.
아, 아.
아, 그래서 불순물이 많죠. 어, 예. 예. 뼈를 다 뱉어냈죠. 이러면 기분이 좋아지죠. 무슨 무슨 전문이세요, 맞아?
저는 특허 쪽 지식재산권 하고 있는데.
아, 커. 나 옛날에 막 발명 많이 했었거든요.
<laughs>
아, 진짜로.
발명이요?
<laughs> 발명. 그래서 이걸 특허를 내야 된다 맨날 이러면서 애들이랑 수저 받침대 종이로 만들자. 거기 쳐봤더니 있더라고요. 특허 난 게. 저는 그런 거 좋아했었거든요. 좀 이렇게 뭐, 뭐 만드는 거.
와.
근데 하나도 실천한 건 없어요. 추진력이 저도 없어가지고. <laughs>
혹시 된장도 직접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는, 저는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실비집은 그냥 <laughs> 만들어달라는 요리 만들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장인이 아니에요. 예.
추진력은 변리사님들께 맡겨주시면 되지 않을까요?
아, 변리사분들은 그런 일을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상표 디자인 같은 권리를 만들어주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특허 가지고 싸움 나면 저는 가는 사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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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무서워요? <laughs>
다들 젠틀하고 논리적으로 싸우는 거니까요.
네네.
무섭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네. 그 법정 안에 경위님 계시거든요.
네.
든든하죠.
아, 진짜 싸움.
아, 진짜 싸움 나면 지켜줄 분들이 있네.
제가 싸운 적은 없지만 이렇게 본 적은 있거든요.
네. 어, 법정 안에 싸워요?
그럼요. 소리치는 경우도 있으시고.
그럼 바로 제지하고 하는 거죠?
네네네. 바로 그 쫓겨나기도 하고.
쫓겨나기도 하고. 예, 예. 근데 그 드라마에서 볼 때랑 실제로 볼 때랑 다르다고 그러던데, 거의 말 안 한다고 그러던데 변호사들은.
그죠. 보통은 서면으로 많이 제출을 하고 그 서면 내용 그대로 뭐 진술하겠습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 이제 판사님이 글을 봐주시고, 근데 그런 경우도 많은데, 근데 제가 하는 지식재산권 사건은 그래도 구술로 변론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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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
그래서
드라마에서 보고는 이렇게 뭐 들고서는 친애하는 재판장님 뭐 이렇게 하면서 쫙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잖아요. 이거는 다 뻥입니까?
어디선가 그러고 계실 것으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아, 대부분은 그냥 앉아서 마이크로 얘기하시고, 그리고 또 서면으로 제출하는 것도 많고.
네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예.
네네.
수육은 시간 얼마나 걸려요?
한 삼십 분 정도 어떤 뭐 연예인 쇼라도 <laughs> 보여드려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부담이 되네요.
재시는 건?
그럼 복숭아로 씻고 있을게요. 네.
<laughs> 복숭아를 식.
씻어서. 아, 그리고 여기 위에 저기 전자레인지가 좀 바뀌었습니다.
아.
이동국 씨가 오셔가지고 선물해 주시고 가셨어요. 이게. 음.
와. 이동욱 씨는 보셨을까요, 실비집을?
봤죠. 본인은 안 나오겠다라는 얘기를 일단 하셨고요. 나도 부를 생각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고, 워낙에 형이 이렇게 하는 거 아니까 좋아하더라고요 이제.
아.
그리고 또 자기가 와 맨만 봤다 맨만 봤다 이러면서 나한테 알려주고 막.
오! 어머, 어머.
네. 그냥 좀
뭐 하시는 거죠? <laughs> 나.
이건 드시지 말고 그냥 <laughs> 보고 계세요.
보고 원래 복숭아 잎 같아.
보고 계세요. 그리고 식사 끝나고 나서 <laughs> 썰어드릴게요.
실험적인 파인 다이닝에 온 것 같아요.
아, 그런 그 느낌 좋네.
어, 네네. 저는 아침에 운동을 다녀서
완전 미라클 모닝이네요.
안 하면은 큰일 날 것 같아서.
와.
왜냐면은 변호사들이 이제 재판도 다니고 하니까 은근히
응. 어, 잠시만요. 자, 쇼가 펼쳐집니다.
어, 반가운 소리.
이게 밤냄새 너무 좋죠.
어, 밥 냄새. 어, 고소해, 고소해.
외근이 많으니까 체력이 진짜 중요해요. 그나마 저는 법원만 가는데 이제 형사팀 변호사님들은 구치소도 가시고 이제 교도소도 가시고 하니까 멀리 다니시고 그래서 고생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밤 네, 있죠.
밤새서 일하고 막 이럴 때도 많아요.
공격을 하거나 어떻게 방어를 할까 이제 고민을 하다 보면은 여러 자료를 봐야 되고 계속 이제 반복해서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다 보면은 이제 시간이 많이 가는 거예요.
응. 어. 응.
어? 대게, 대게 백간장처럼.
내가 좋아하는 간장인데 감칠맛이 더 좋은, 네. 내돈내산.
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보면 <laughs> 정장 입은 채로 밤새고 막 이렇게
네네. 아,
맞아, 맞아, 맞아.
하잖아요.
아, 저희 회사는 자율복장이어서 평소에는 이제 편하게 입고 다니고 의뢰인을 뵙거나 재판에 갈 때만 정장을 입거든요.
오. 오.
그래서 밤새거나 할 때는 편한 복장으로, 그럼 추리닝도 가능하고 반바지도 가능하고 저희 대표님도 그렇게 입고 다니시고.
오.
그래요?
제가 처음 입사해서 가장 깜짝 놀랐던 게 무민 슬리퍼를 신고 계시는 거예요.
이상한 변호사시네요.
음.
네.
<laughs> 바닥에 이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은 보이는데 이제 무민 지나가면 좀 긴장했다가 <laughs> 지나가면은 음. <laughs> 휴.
대표님 신발 바꾸시는 거 아니에요, 이제?
바뀌어도 제가 외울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맛있습니다.
과를 정해서 하고 나면은
고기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와.
네. 어, 밥이. 어, 밥 좋아, 밥 좋아. 자, 자, 밥이 좀 더 꼬들꼬들해질 수 있도록 문을 살짝 열어놓을게요.
아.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저 처음 재판 갔을 때 진짜 너무 긴장돼서 진짜 토할 뻔했어요. 너무 긴장돼서 혼자 혼자 처음 나갔을 때
그러면 지금이 긴장돼요? 그때가 더 긴장돼요?
그때가 더 <laughs> 그때는 또 누군가의 인생을 제 짊어지고 들어가니까
음.
아.
간을 좀 싱겁게 하시는 걸 좋으세요? 아니면 짜게 하는 걸 좋으세요?
저는 슴슴한 걸 좋아합니다.
알겠습니다. 됐어. 그럼 더 이상 안 넣고. 자.
그래야 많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오, 짜잔. 제가 썰어서 드릴게요. <laughs> 여러분들에게도 알려드릴게요. 원래 뜨거운 거 이렇게 할 때 나오자마자 국물 닭발 같은 거 먹을 때 이렇게 해서 먹으면
너무 꿀팁이에요.
근데 되게 잘 먹으셨다.
<laughs>
세 손가락 정도만 하면 됩니다. 그럼 여기 만져도 전혀 뜨겁지가 않아요. 네. 면을 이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대각선으로 자르고 있어요. 결이 너무 좋죠? 느낌이?
그럼 휴가는 이 일정 말고 뭐 없으세요?
월요일부터는 또 출근을 하고요.
아.
주말에 그 경주에 개업한 친구가 있어서 경주 잠깐 갔다 오려고 합니다.
식당을 개업했나요?
아니요, 그 변호사 사무실.
아, 아, 네.
지금 다들 머릿속에 실비집밖에 없어요.
실비집밖에 모르는 바보. 실바.
근데 저도 갑자기 궁금한 게 여기 종사하시는 분들은 쉴 때 티비 보세요?
많이 봐요.
아, 정말요?
원래 보는 걸 좋아해서 이쪽 직업이 됐는데 조금 덜 보는 것 같기는 한데 근데 뭐 약간 그 뒤에 단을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아.
약간 <laughs> 와 저거 찍으려면 뭐 얼마 들었겠다.
음, 맞아, 맞아.
저거 찍으려면 제작진 몇 명이 다 대기하고 있다가 저렇게 했겠지? 막 이렇게.
맞아. 물론 재밌긴 재밌는데 약간 그런 생각을 자꾸 하게 되니까.
저도 예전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나던 거리도 간판 보고 와, 저거 되게 이름 잘 지었다. 상표 등록하셔야 되는데 하셔, 하셨을까?
아, 아.
실비집 같은 이름도 이렇게 와, 되게 괜찮다. 예쁘다. 상표 등록하셔야 되는데.
어, 우리도 상표 등록해야 돼요?
근데 이런 일반 형사도 상표 등록이 돼요.
특정 영역에서만 등록이 가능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한식당 모자 이런 식으로 상품 분류가 정해져 있고 그에 맞춰서 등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출원을 내놔야 그 뒤에 후의 일도 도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거 어차피 먼저 하는 사람이 임사니까.
채널 뜬뜬은 해놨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의 진짜 이름은 사실 뜬다 뜬다 이거 가지고 사-,
줄임말이어가지고.
아, 뜬다 뜬다의 줄임말이야?
상당히
되게
상당히 세속적인
이 채널 뜬다, 인급동 뜬다 해주고. <laughs>
어, 약간 되게 귀여운 이름인 줄 알았는데 약간 뜬뜬 이런 느낌이었는데.
뭐 뜬뜬해, 막 든든해 이게 아니죠.
다들 그렇게 안 생겼는데 욕망도 많네.
이름을 따라간다고 해가지고
말하는 대로 되잖아요.
오, 느낌이 되게 무소유 같은 사람들인 것 같은데 뜬다 뜬다 밥을 뜬다.
아, 진짜?
어, 또 하나의 작품을 만들고 계신 것 같은데 지금.
그 복숭아 이후에도
복숭아 이파리가 많이 이거 시들었거든요.
음. 시들었죠 이제.
수, 숨을, 숨을
<laughs> 숨이 많이 죽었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다시 태어나도 변호사 할 거예요?
변호사 할 것 같습니다.
오.
일단은 늦게 진로를 찾은 만큼 그래도 저랑 잘 맞는 일을 찾았다고 생각해요. 음. 물론 힘든 점도 있지만 다른 사람을 기본적으로 돕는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보람차요.
어, 그냥 누가 아, 나 변호사 해보려고 이렇게 하면은 추천도 하시는.
네네. 물어보면은 저는 추천을 하는.
자, 음식이 다 준비됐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맛있게 드세요. 우리 예, 많이 씹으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김치까지. 저도 좀 찍으려고요.
지난번에 하고 나도 정신없이 그냥 지나가서 내 걸 못 찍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저, 저 진짜 저거 너무 좋다.
너무 황송, 너무 황송해서 어떡하나 이거?
뭐, 네.
<laughs> 큰일 났다.
그, 그런 말씀하지 마시고 편하게 그냥 드셔도 됩니다.
아, 정말요?
예, 저희 예, 그 귀한 휴가를 내가지고 예, 거기에 저한테 쓰시는 게 얼마나 좋아요, 제가.
어.
예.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안 식었어요? 괜찮아요?
아, 네.
천천히 드세요. 꼭꼭 씹어서. <laughs> 많이 들었겠지만 사실 <laughs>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제가 빨리 먹는 게 습관된 것 같아요.
아.
아유,
빨리빨리 먹고 들어가려고.
역류성 식도염 있어요?
<laughs> 다행히 아직 없습니다.
아니 원래 없어요. 다행이네요.
아직 없습니다.
그 부추 무침이랑 같이 드셔요. 얘도 이게, 이게 그냥 생 고기만 <laughs> 하기 때문에.
음.
네.
어, 진짜 맛있어요. 진짜 다 먹을 것 같은데.
<laughs> 많이 드세요. 밥 많이 있고.
진짜 감사합니다.
그럼 일단 복숭아를 좀 내가 준비를 할게요. 일단은 아시잖아요. 우리 장사하는 사람 자기네 거 안 먹는다고 <laughs> 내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회사에 얘기했어요?
제 대표님한테는 말씀드렸고, 네.
어, 무민. 예.
무민. 그다음에 친한 몇 분들은 말씀드렸어요.
예. 어.
어? 진짜? 대박. 이러면서. <laughs> 제가 질문을 하는 게 적절한지 모르겠지만 제가 호기심이
<laughs>
어, 다 물어보셔도 돼요.
많아가지고.
진짜 아무 얘기나 해도 돼요.
응, 편하게 물어보세요.
그러면 쉴 때 막 갑자기 급한 일 생겨서 아 미안한데 잠깐만 어쩌고저쩌고 해, 그런 일은 있긴 있어요?
있긴 있어요. 네.
<laughs> 다 비슷하구나.
근데 뭐 별로 그게
<laughs>
사람 사는 게 다 비슷하네.
사장님도 약간 그 경계가 별로 없.
부르면 달려가는 스타일이라서.
저는 괜찮은데 저희 형사팀 변호사님들은 의뢰인이 구속됐다 그러면 가야 돼.
야, 구속됐다. 가자, 이거예요.
나 이제
들어가 이렇게.
저 들어가요, 변호사님.
영장을 받았다.
와주세요.
어.
어, 또 같이 떨어지지 마.
와.
자, 자기 복제했어.
자기 복제.
<laughs>
이런 과일 대접을 받아보셨나요?
아, 진짜 태어나서 처음입니다. <laughs>
복숭아는 못 참지.
저 진짜 엄청 배불러요 지금. 배 터질 것 같아요.
많이 드셨어요?
<laughs> 네.
혹시 뭐 체할 것 같으면 얘기하세요. 제가 소화제까지 다 챙기면
와, 소화제 준비된 식당.
소화제까지 챙겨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풀코스, 풀코스.
그러니까 소화제까지. <laughs> 아, 진짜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하고 너무 신기해요.
아, 또 남창희 건강해.
남창희가.
실비집 오래. 너무 좋은 말이다. 맛잘알 그루밍족 남창희님 케이크라 약간 떨려요. 진짜 감사하네. 아, 한, 한 조각씩 먹고 가요. 난 이거 혼자서 절대 못 먹어.
그럴까요?
응, 같이 나가서 같이 먹고 어차피 뭐 시간 안 가고 지금 막 급한 거 아니잖아요, 그죠?